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is feeling.
안녕하세요. 2020 양포동 섬유 패션위크 랜션 쇼룸 섬유 프리미엄 수주 전시의 사회를 맡은 스타일리스트 신우식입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섬유 기업은 포미니입니다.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포미니는 니트 전문 프로모션입니다. 각 브랜드의 제품과 인터넷 쇼핑몰, 그다음에 저희 자사 잘한다 니트의 제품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워킷이라는 신규 브랜드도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양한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오늘 저희에게 포미니에서 대표할 수 있는 원단, 진짜 이 시그니처 원단, 자, 누가 봐도 진짜 혹할 수 있는 원단을 지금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하나씩 한번 소개를 해주시겠어요?
첫 번째 소재는 인디고 소재입니다.
인디고.
니트를 편직을 해서 천연 염색을 했습니다. 쪽이라는 인디고로 저희가 일반 데님, 청바지 많이들 입으시죠?
네.
같이 매칭할 수 있는 가장 예쁜 컬러입니다. 저는 니트 디자이너로 시작을 했고요. 천연 염색의 명인이신 약초보감의 정재만 대표님과 콜라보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와, 아주 자랑할 게 너무 많은 그런 브랜드인 것 같은데요. 자, 두 번째 원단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커피하고 밤토라는 흙을 같이 염색을 한 컬러입니다. 인디고 컬러는 물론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입을 수 있지만 아무래도 여름 소재로 국한이 되는 컬러여서 이렇게 브라운, 베이지 이 컬러는 저희가 커피 브릭스 원액을 가지고 직접 염색을 해서 이렇게 예쁜 컬러를 내고 있습니다.
네. FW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 봄, 여름에도 약간 화이트나 밝은 색이랑 연출해도 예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원단은 어떤 게 있을까요?
차콜 컬러입니다.
고급지다.
네. 블루와 우리 베이지 브라운 쪽에 톤을 또 한 톤 톤 다운 시켜줄 수 있는 디자인에서도 중간 역할을 하는 컬러이고요. 여러 가지 예쁜 디자인으로 풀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주력 컬러로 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포미니 측에서는 자체 제작을 해주셨다고 해요.
네. 니트를 전공을 했고요. 니트 전문 디자이너로 계속 일을 하고 있고 니트와 데님을 믹스 매치한 스타일로 풀어봤습니다.
기대됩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미니에서 자체 제작한 워킷이라는 브랜드를 지금 저희가 처음 접하는 것 같거든요. 원단이나 뭐 나염이나 관련된 거 조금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이게 지금 남자, 여자 상관없이 다 입으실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그렇죠.
조각조각 패치워크 돼 있는 이 공정이 전부 다 따로 별도로 움직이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홀치기 염색을 한 tie-dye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인디고 그냥 solid 컬러로 염색도 하고요.
네.
이렇게 염색을 하기 전에 이 패턴 조직들이 다 제각각 편직이 되어야 합니다. 그 편직된 것을 가지고 이 woven 데님 원단 라인하고 같이 직기하고 매칭을 하고 밑단에 니트 특유의 립 조직까지 마무리를 해서 티셔츠나 일반 저지 느낌이 아닌 니트 느낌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여자 모델이 입고 있는 의상은
좀 cute하게 우리 젊은 친구들이 입어도 좋고 뒤에 돌아보시면 step dyeing 기법으로 앞뒤 다른 효과를 내서 재밌게 풀어봤습니다.
네. 사실 니트웨어에서 많이 찾아보기 힘든 공법을 많이 선보여 주신 우리 포미니의 제품을 함께 하셨는데요. 저는 보는 내내 되게 신선했었고요. 니트 하면은 약간 클래식해 볼 거라는 그런 단조로운 생각들을 조금 up한 기분이 좀 들어요. 좀 젊어지고 트렌디한 기분이 좀 들었던 그런 작품들 함께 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바이어들에게 또 다른 장점이나 하고 싶은 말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니트의 저변을 확대를 하고 친환경적인 요소들을 더해서 어느 세대나 입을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만들고 싶었고요. Work it is on my bucket. 그래서 나의 버킷리스트가 되는 옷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리바이스를 능가하는 브랜드로 키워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정말 잘났다. <laughs> 잘하는 브랜드 포미니와 함께한 시간이었는데요. 듣는 내내 저도 즐거웠습니다. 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